고기가 많이 들어간 김치찌개 또 끓일 거예요. <laughs> 욕심내지 않고 두부는 한 모만 넣으려고요. 물 사러 가고 있어요. 약간 이렇게 보면 되게 러시아, 소련, 동독, 서독 이런 시절 <laughs> 동네 같지 않나요? 참 회색 도시 같아요. 오늘은, 오늘도 매불쇼 보면서 카레밥이랑 김치찌개, <laughs> 거의 돼지찌개랑 두부조림이랑 먹을 거예요. 어, 늙어. <laughs> 속상해. 찌개 뜨다가 이렇게 됐어.
너무 멋집니다. 고맙습니다.
나이를 속일 순 없다지만 마음이 아픈 건 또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음, 맛있죠. 음, 음, 맛있어요.
클린스만처럼 할 거예요, 이렇게? 아, 잡습니다, 진짜. 딱 잡고 가야 돼. 자, 그리고 유튜브를 최선을 다해서 하고 있습니다. 최강희 형님 어서 오십시오.
이제
네.
이거는 마지막 남은 카레고 다다음 주에 뉴욕 가거든요. 이제 구 일 남은 거예요. 십 일 남은 건가? 그래서 아, 십 일. 출발하는 날까지 딱 십 일이라서 오늘부터, 아, 내일부터 <laughs> 엄청 열심히 다이어트 할 거예요. 아, 근데 다이어트 하는 거 좋은데, 아, 저 다이어트 하는 게 좋진 않지만 얼굴이 지금 너무 처져갖고 마음이 너무 아파요. 음, 팔자주름 쭉 당기면 좋겠어요. 친구는 어차피 계속 더 처질 텐데 한 번에 하자고 그러더라고요. 음. 그래서 아까 마트 가서 물 사고 바나나 싸게 파는 것도 있더라고요. 음, 쉬어.
그래서 바나나도 샀고 저번에 같이 일하는 사장님한테 받은 프로틴 파우더도 있으니까 내일부터는 과일이랑 프로틴 파우더 위주로 먹으려고요. 아, 계란이랑? 아, 계란을 안 샀네. 아, 내일 사야 돼. 당분간요. 음, 지금 음, 미국 갈 때까지 삼 킬로그램 빠지면 좋겠어요. 몸무게를 재보진 않지만 그냥 느낌적으로. 하고 미국 여행 동안 일 킬로그램만 찌는 게 목표예요. <laughs> 퀘벡에서보다는 더 먹을 것 같긴 하거든요. 어차피 다 자유식이라 혼자 가는 여행이니까 맛있는 것만 하루에 딱 두 개씩만 먹을 거예요. 근데 아직 계획을 하나도 안 세웠어요. 비자 신청도 해야 되고 원래 오늘 세우려고 그랬는데 아 오늘도 그리고 오늘 영어 <laughs> 노래로 영어 배우러 가는 날인데 오늘 아침에 완전 까먹고 있다가 같이 수업 들었던 홍콩 사람한테, 홍콩 그 남자애 있거든요. 걔한테 연락 와서 알았어요. 완전 까먹고 있었어. 어떻게 이래. 어제까지 기억하고 있었는데. 어. 안 가야 될 저번 주에는 가고 이번 주는 안 가고 정신이 음. 이 정신머리로 세계 최고의 번잡한 도시에 가도 되는지 모르겠네요. 근데 사람들이 뉴욕 진짜 좋대요. 가도 가도 또 가고 싶대요. 이번에 갔다 와서 좋으면 또 가라고 하시는 분도 있더라고요. 조, 이번에 가서 좋으면 또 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거리가 가까우니까. 음. 물론 비용이 부담스럽긴 하지만. 근데 십 일 동안 하고 다이어트 하니까 그리고 있는 과자도 다 먹어 치워버리고는 초콜릿도 먹고 내일부터 진짜 열심히 당분간 갔다 올 때까지 열심히 할 거예요.
짜. 출근해요. 어, 눈이 조금씩 오고 있어요. 원래 오늘부터 다이어트 하니까 일어나서 단백질 음료도 타 먹고 바나나도 먹고 이것저것 먹고 가라고 했는데 너무 늦게 일어났어요. 열 시 좀 넘어서 일어났고 홈, 아무 생각 없이 홈트하고 이러니까 출근 출발하기 출발 <laughs> 출발해야 되기 삼십구 분 전인 거예요. 그래서 엄청 급하게 씻고 어, 급하게 준비하고 그냥 옷만 주워 입고 나왔어요. 다행히 지각은 안 해요. 배고, 벌써 배고파. 근데 나오면 배고프더라고요, 항상. 희한하네. 뭐 좀 일단 마실 걸 사 먹긴 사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조금 망가졌는데 엄청 예쁘죠?